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단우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밀양에 위치한 전원주택에 다녀왔는데요. 시원한 물소리와 풍경이 너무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새소리를 들으며 고객님 댁을 바라보고 있으니 마치 고급스럽고 프라이빗한 풀빌라에 온 것 같아 힐링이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정원을 지나 뒤쪽으로 가보면 더욱 아름다운 곳이 펼쳐지는데요. 오늘 포시즌가드를 설치할 정자가 보입니다. 마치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비밀 정원 같은 곳인데요. 먼저 설치 전 모습부터 보시겠습니다. 데크나 테라스, 파고라, 정자 등 야외 시설물에 주름 방충망과 투명 자바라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이번 고객님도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이 소중한 공간을 실용적으로 사용하시기 위한 목적으로 당사 포시즌가드 제품을 문의해 주셨습니다. 먼저 여름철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주름 방충망을 한번 보실까요? 신개념 자바라 주름 방충망은 기존의 방충망과는 차별화된 방식의 시스템 방충망으로 100% 국산 자재만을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세상 가장 편안하고 안락하게 우리 집 나만의 공간에서 벌레의 방해 없이 다양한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100% 국산 원단만을 사용하여 수입 중국산 원단과는 차원이 다른 촘촘한 메쉬 원단은 월등한 내구성과 해충 차단 효과가 매우 우수합니다. 넓은 시야 확보가 가능하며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개방감은 최대 장점입니다.
행복한 전원 생활의 시작 포시즌가. 겨울엔 추위를 막아주고 여름엔 모기와 벌레를 막아주는
이번에는 정말 관심이 많으신 제품 투명 자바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단은 물론 하단까지 업그레이드된 커버형 상단 레일과
행복한 전원 생활의 시작 포시즌가. 단우와 함께.
날개형 하단 레일로 더욱 내구성을 높이고 강풍에도 견딜 수 있는 외부용 투명 자바라입니다. 커버형 상단 레일은 눈, 비, 바람을 완벽히 막아주도록 보완되었고요. 또 하나의 핵심적인 기술, 하단 레일은 날개형으로 제작되어 발걸림을 최소화하고 데크의 파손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다누몰은 주름방충망과 투명 자바라를 결합시켜 포시즌가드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시공 후에는 포시즌가드 품질 보증서가 같이 제공되고 있는데요. 1년 무상 AS는 물론 그 이후에도 사후 처리가 확실합니다.
그럼 이제 실내의 모습도 천천히 살펴보실까요?
행복한 전원 생활의 시작.
이제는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고 가장 소중한 공간인 이곳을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포시즌가 겨울엔 추위를 막아주고 여름엔 모기와 벌레를 막아주는
포시즌 가드는 다양한 형태의 야외 시설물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저 박재봉 부장은 한국 폴딩도어 자바라 협회에서 인증받은 관리사로서 매년 100건 이상의 시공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전원 생활의 시작. 포시즌가 단우와 함께해요.
포시즌 가드가 궁금하시거나 설치를 원하신다면 부담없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포시즌 가드가 필요하신 곳의 사진과 대략적인 사이즈를 보내주시면 미리 견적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